제가 멀칭 안 하다 보니까 고추는 제가 오월 초에 심었고요. 고추 심기 전에 제가 사월 달에 사월 초순경에 근대 씨앗 뿌렸거든요. 근대를 지금 제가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. 한 열 번 정도는 뽑아 먹는 것 같아요. 오늘을 거의, 오늘도 좀 뽑네, 근대. 근대 이게 된장찌개 찌개, 된장국 끓여놓으면 진짜 맛있어요. 지금 근대, 근대가 워낙 많이 커가지고 몇 포기 안 하면 뭐 한 다섯 포기만 해도 된장국은 충분히 끓일 것 같아요. 어제 비가 상당히 많이 왔네요. 이것만 해도 근대국 끓일 것 같아요. 지금 남아있는 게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세 포기, 세 포기 하면 근대국 끓일 것 같아요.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요. 아침에 뭐 깻잎도 좀 수확하고. 혹시 냉년에 멀칭 안 하신 분들 있잖아요, 그죠? 한 삼월 달에 올 때 근대 씨앗 뿌려 가지고 고추 지금 이제 계속 크거든요. 이때쯤 되면 거의 한 유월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이제 고추는 고추대로 크고요. 근대는 그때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어제 비가 상당히 많이 왔네. 이 정도 하면 뭐 근대국을 충분히 끓을 것 같아요. 먹어야 뭐 씻으면 되니까요.